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신형 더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 등급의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지만 어느 정도 세금과 연비까지 아끼실 수 있는 3.3 준비해봤고요. 터보 차량으로서 엄청난 마력수를 통해 주행 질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답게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 뒷좌석 모든 옵션과 함께 고급스러운 퀄팅 적용된 나파 가죽까지 고급스러운 실내와 함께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너무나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 준비해봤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감가를 통해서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대를 소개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등록증 실차주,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바디의 신형 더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 등급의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답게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 뒷좌석 옵션들과 함께 퀄팅 적용된 나파 가죽까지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새들 브라운 실내 준비해 봤고요. 21년 10월 등록된 22년형 주행거리 84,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26년 10월까지 일반 부품까지 포함해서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량 구매하실 때 연식만 보지 마시고 몇 월식인지 꼭 확인하셔가지고 신차 보증 조금 더 남아있는 차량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알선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영상 제목 앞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전체 영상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차서방과 함께 차량번호 뒷번호 검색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신형 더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10월 등록된 22년형 주행거리 84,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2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신차가는 8,600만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 놨으니까요. 가격 비교, 영상 비교 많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하고 판매하고 있죠. 더욱더 확실하고 안전한 차량만 보실 수 있다는 점, 거기 알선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문 진행 또는 어려우신 분들 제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차서방에서
중고차는 차서방.